여러분, 이곳은 지금 성산 일출봉에 왔습니다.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관람료 있고요. 이쪽이 좌측은 무료고 우측은 정상 유료 탐방 구간이래요. 구간이 달라요. 두 가지 구간요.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틀려요. 대박. 이거 봐.
그거 맛집 맞는데.
먹가족 지금 성산 일출봉에 오르려고 티켓팅을 했습니다.
진짜 딱 봐도 힘들어 보이는.
표를 끊었어요. 어른 4,000원이고 아이들은 2,000원씩. 와, 지금 올라가는 저기 보이시죠? 저 정상까지 올라갈 거거든요. 50분 정도 걸린대요. 가 봅시다.
왕복.
이게 바닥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와, 예쁘다.
화석 안 속주고? 화살 안 속주고?
예쁘다. 어서와.
이건 현무암.
저쪽으로 보이는 곳이 무료 구간이고요. 이쪽으로 가시는 길이 유료 구간이에요.
유료. 유료.
우리 수학여행 때 왔던 게 기억이 이쪽으로 왔던가? 그렇게 높이는 안 올라갔던 것 같아요. 저 무료로 갔었나 봐요. 무료 구간으로 해서 다녀왔던 것 같아요.
정말 예전에 여기 왔었어?
고등학교 때? 와, 옆에 봐. 야, 여기 너무 멋있다. 저기 봐, 옆에 봐.
계단이야.
어, 근데 이거 화산이야?
뒤에 조심해. 뒤에. <laughs> 넘어져. 앞에 잘 보고 걸어. 어? 어서 와. 그러니까 너무 멋있지.
물도 그렇고.
정상 올라가면 무슨 느낌일까?
아, 그러게.
어떻게 보일까?
어떻게 보일까?
세계가 다 보일까?
세 개가 다 보이지는 않겠지?
저 세 개가 다 보이려면 그 산을 완전 줄 서서 올라가야 될걸?
힘들다. 힘들어.
마스크 팔에 끼던지.
마스크 벗을 거야? 벗을 거야?
팔에 껴.
가.
우리 조금밖에 안 올라온 것 같은데 되게 높였어.
이제 시작도 안 했어. 일로 와. <laughs>
<laughs>
힘들어.
아, 오빠도 그래. 아빠 이제 더 힘들어, 오빠. 여보, 빼.
잠깐 기다려봐. 서영아? 잠깐만. 귀 못 찾았어? <laughs> 귀 찾았어, 못 찾았어?
어?
귀, 내 귀.
흰 줄이 보여가지고.
멋있다.
이따가 내려올 때 이쪽으로 내려오면 돼.
우리 태어날 때 무슨 기분이었어?
몰라.
아, 조금만 더 가면 계단이야. 아, 진짜.
피할 수 없으면.
아, 알았어.
시작 안 했어?
아직도 시작 안 했지.
왜?
와, 저쪽 봐.
많이 올라오고.
와. 이리 와. 서영아, 손 잡으면 엄마 힘들어. 그냥 걸으면 되겠어? 안 되겠어?
봐봐, 다들 이렇게 갔잖아.
아, 여기 보세요. 와. 오, 시원해. 진짜 멋있어요.
힘차게 전망까지 올라가 볼게요.
아, 가보자.
갑시다.
다시. 응. 여러분, 여기 지금 정상이라고 돼 있는데, 와, 진짜 멋있어요. 저쪽은 하산길인데 내려가는 하산길. 정상입니다. 와, 너무 멋있지?
엄마 이거
일출봉 정상입니다.
엄마 나 이것 좀 해.
뚜껑 어딨어?
몰라, 엄마.
뚜껑.
아, 나 뚜껑 안.
서영아?
뚜껑. 자.
금방이네. 그치, 소야? 지금 일출봉 정상에 올라서 바로 내려가는 중입니다. 진짜 멋있어요. 오. 정상은 그다지 오래 걸리지 않아요. 올라갈 만한 것 같아요. 무료 관람료 말고, 관람길 말고 이쪽 유료로 와보셔도 엄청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좋아요. 감동적이고 진짜 멋있어요.
와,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아이들도 신나라 뛰어다니고 거의 다 내려왔어요. 수아, 여기 화장실 같은데? 지금 우리는, 와, 멋있어. 성산 일출봉에서 내려와갖고 섭지코지로 향하고 있습니다.
우리 이제
오, 저 해지는 거 봐요. 아이고, 안 보이네.
나는 이제 그걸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까먹었어.
오, 저 노을 봐. 진짜 멋있다.
빨리 해봐.
오,
빨리 해봐. 현실에 지금에 한번 들어봐.
와우.
용. 뭐예요?
와, 진짜 좋다.
가는 길이 예쁘네. 갈대밭도 있고. 오, 여기 봐. 콘도인가 봐요, 이쪽. 엄청 규모가 큰데? 오, 낚시하는 거 봐. 오, 멋있다. 오, 차 세워놓고 많이 있네, 이쪽에. 노을 구경하나 봐.
이쪽 주차장에 돈을 받는 것 같아.
우와. 돈 받는 것 같아. 뭐 30분에 얼마 막 이렇게 던데? 이곳은 지금 섭지코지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좀 올라가고 있는데 언덕이 높지는 않아요. <gasps> 오, 저쪽 봐. 저기 아주 예쁜 집이 있어요. 와, 와, 사진 너무 예쁘게 나온다. 오, 대박. 우리 노을 <laughs> 완전 여수 갔을 때도 잘 봤는데.
이제 가자.
이제 가자? <laughs> 올라가 봤어. 거기 올라가 봐. 오, 잘 나와. 형 와봐. 되게 예뻐.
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더 안 돼, 수호야.
와우.
그러니까 더 안 된다고.
가자. 오빠 어디 갔니? 가자 얘들아. 어서. 짠. 여기에 조금 더 올라왔고요. 오, 예쁘네.
왜 계단?
너 안 찍니, 채영아?
왜 이렇게 나라가 작아?
나라? 저기 길 따라 걸어가는 것 같아요. 저기 끝까지. 야, 얘들아, 저쪽에 하얀 말 있어. 하얀 말. 가보자.
회로 가보겠.
저기 하얀색 말 있어.
백마차 원장님. 과연
오, 지금 노을이 장난 아니에요. 와, 너무 예쁩니다. 이제 금방 어두워질 것 같은데. 아,
아빠가
예쁘다.
친구랑
너무 예뻐요.
왜 안 돼?
너도 키우기 힘들어.
아니 왜 안 되는데? 아니 왜?
아빠, 우리가 키울게.
우리가 다 하고 다.
이제 아빠 고양이 키우게 해주면은 이 수호랑 계속 같이 자게 해줄게.
여기 지금 돌담들이 쭉 있어요. 돌담.
수호야.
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
수호야, 아빠가 고양이 안 사주면 너 맨날 아빠랑 자지 않아야 돼, 알았지?
오, 여기 봐.
평생 안 될 거야.
여기도 뭐 길이 이렇게 났었던 것 같은데 지금 다
응, 안 해준대, 수호야.
폐가처럼 저렇게 됐어요. 와, 진짜 예쁘다.
아빠가 해주면 나는 틀려.
가자! 빨리 가. 응.
그래? 엄마?
어?
엄마 저거
오, 저기 등대가 깜빡깜빡해, 수호야. 봤어? 야, 무슨 성 같아, 성, 채영아.
엄마 저기 안에 들어가.
성 맞아, 엄마.
이곳은 섭지코지의 정상인 것 같아요. 이 등대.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
짠짠.
길이 되게 예뻐요. 저 앞에 보이는 게 아쿠아플라넷 같은데 바로 연결이 됐네요. 길이.
아쿠아플라넷이 뭐야, 엄마?
우리 여수에서 봤던 거 물고기 같은 거 보이는 수족관.
아, 우리 저기 가자.
오늘은 끝났습니다.
제주도의 마지막.
오. 야, 뒤에 봐봐 여보. 뒤에 사진 엄청 잘 나와. 오.
아, 예술입니다. 여기 섭지코지 성산 일출과 좀 많이 달라요. 여기도 꼭 와보세요. 등대예요, 등대. 여러분, 지금 시간이 6시도 안 됐거든요. 그런데 저렇게 해가 지금 지고 노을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쪽에 오실 분들은 이 시간 맞춰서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이 시간으로 맞춰서 오시면 아주 멋진 그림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아싸.
아우, 후레쉬 터지냐.
뜬, 뜬. 뜬, 뜬.
<laughs> 지금 저 오늘 하루 일정 끝내고 덕천 연수원으로 다시 들어가는 길이에요. 네, 오늘이 마지막 밤입니다. 성산 일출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회를 사려고 하다가 좀 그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다른 데서 회를 주문해서 포장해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.
섭시코지로.
섭지코지로.
섭시.
섭지코지. 거기 사람 많던데요? 아, 도착했습니다. 마지막 밤을 잘 보내고 내일 다시 비행기 타러 갈 때 봐요.